안녕하세요. 어니부기를 닮은 난 귀염둥이 래퍼 플레이스 김종현 뉴이스트 리더 제이알입니다. 오늘도 애교를 기대할게요. 아무것도 안 할 건데.
나한테 그런 거 시키면
귀엽네. 아. 예요. 귀여운 외모.
멋지면 다야, 잘생기면 다야.
러브들 와. 사랑해요. 와.
이 노래 들어.
밤하늘은 그대로 물들었네. 한 폭의 그림은 너와 나 단둘이네. 이 순간이 영원히 멈춰지기를 바래.
우, 하, 유, 너, 하.
궁금해 어잉 어잉 생각해 어잉 어잉 예민해 예민해.
날아올라 저 하늘. 그래서 불렀어요.
믿어줄게. 그대가 해줬던 것처럼 잊어도 돼. 지금껏 아팠던 것 전부 이제는 같이 걸어가. 빛날 수 있게 날아가. 아름답게 더 아름답게 지나갔던 시간보다 더 아름답게.
어, 나 얼굴 잘 나와. 아무것도 신경 쓰기 싫어요.
아, 안 돼요. 그거 한번
반샷 안 돼요. 이나 이나이 파. 이나 이나이 파. 이나 이나이 파. 귀여운 것 같아. 맞아. 뉴 뉴.
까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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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부.
나 잘 부탁드려요.
그거를 남들이 막막 이쁜 척한다. 구니까노 재한이도 힘들어. 흥, 흥.
그렇지만 널 사랑하는 게 아냐.
그거를 남들이 막막 이쁜 척한다. 구니까노 재한이도 힘들어. 흥, 흥.
아, 너 애교 정말 잘하는구나.
오빠야.
오빠들 힘내세요.
성공했어요. 헷!
아, 그러니까 아까
혼자 끙끙 앓다가 죽어버릴 것만 같아.
하!
하! 이놈. 난 귀여워.
하드래요.
아파트 부시면 안 돼요. 귀엽다고 아파트 부시면. <laughs>
걱정이야, 걱정이야.
어쨌든 사랑해요. 야하. 러브들 사랑해요. 오늘 하트를 많이 하네요. 사랑해요.
이거 뭐야? 다 필요 없고 모두 김종현 하세요. 김종현 만만세래.
만만세!
<laughs>
제 김종현 만만세! 안녕.